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박유라입니다. 여름철에는 고온다습한 환경이 만들어지면서 식중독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식중독의 원인과 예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온과 습도가 상승하는 여름철에는 세균의 번식이 활발해지게 됩니다. 또 모기와 파리 등 해충들이 발생하게 되면서 바이러스 전염력이 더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음식물이 오염돼 식중독을 일으키게 됩니다. 증상으로는 구토, 설사, 복통, 발열 등이 나타나게 되고요. 심한 경우 두드러기나 탈수 증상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루 이틀이면 호전되는 경우가 많지만 열이 심하게 오르거나 혈변을 보는 등 증상이 악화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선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비누를 이용해 손을 자주 씻어줘야 하고요. 음식물을 조리할 땐 속까지 익도록 충분히 가열해 조리해줘야 합니다. 특히 비브리오균이 많은 생선과 어패류의 경우 끓는 물에 일 분 이상 가열해 먹어야 합니다. 식중독에 노출되지 않도록 개인위생에 각별히 유의해야겠습니다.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